어? 하자고? 가위가위보. 자, 몇, 몇 개 드릴값이요? 자, 몇 개가 필요하십니까? 세, 세 개, 세 개? <laughs> 일, 일곱, 일. 리시브! 어, 포인트! 그치? 아! 까비, 까비. 자, 일 대 영. 아, 지키기, 지켜, 지켜. <laughs> 지켜. 고장 벌써 났어? <laughs> 집에 가면 안 돼. 아시아. <laughs> 화이팅! 좌절하지 말, 좌절 금지. <laughs> 어, 이 재밌는 거를 중계해야지. 이 재밌는 거. 스매싱! 아, 네트 맞는 찬스. 아, 이 서비스. 아, 이 서비스. 서비스, 서비스 최고. <laughs> 아! 화이팅! 끝나고. 안 돼, 안 돼. 지면 안 돼. <laughs> 지면 안 돼.
화이팅! 상대방을 쪽갈비로 생각하라. <laughs> 뜯어. <laughs> 멘탈 양념되는 중. 자, 서브 짧게. 드라이브 스매싱 스매싱. 아, 날립니다. 팔 대 육. 자, 커트 길게. 자, 리시브 스매싱. 자, 길게. 아, 오케이 오케이. 루프 드라이브. 아, 자, 다리 풀립니다. 커트. 화이팅! <laughs> 좌절 금지. 스매싱 스매싱. 아, <laughs> 돌아오지 않는 스매싱. 자, 커트 짧게. 아유! <laughs> 자, 고장 납니다. 고장 고장 고칩니다. 고칩니다. 고쳐서 씁니다. 오! 아, 잘 잡았는데. 아, 리시브 방금 잘 잡았는데. 자, 칠 대 일. 자, 커트 짧게. 리시브. 아, 당황하는 리시브. <laughs> 자, 화이팅! 자, 커트 짧게. <laughs> 찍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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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찍어! 스매시. 자, 넘겨. 스매시! 아, 아, 이거 매너가 좀. <laughs> 아, 이쪽이 아니구나. <laughs> 아, 이거 노린 것 같은데. <laughs> 짧게. 자, 자, 딱 느낌은 결승 갈 느낌. <laughs> 자, 결승까지 봅니다. 자, 커트. 서브. 아, 리시브 스매시. 아, 자, 잡아가나요? 잡아볼까요? 오, 오. <laughs> 아우, 야. 자, 커트. 아, 자, 흔들리면 안 돼. 커트. 루프 스매 스매시. 아우, 뿔 파워. <laughs> 어, 야.
커트. 스매싱. 아. <laughs> 거의 멘탈이 양념당하는 느낌인데. <laughs> 양념당하듯 버무리고 있어. 아. 자, 칠 대 일. 자, 서브. 오! 예. <laughs> 박자를 못 맞췄어. 자, 팔 대 이. 서브. 미스. 자, 서브. 커트. 스. 아! <laughs> 야, 악자까지 쫓아갔는데. 커트. 아하. 들어. 아. 자, 과연 강력한 서브. 짧게. 스매싱. 우와! 어, 저세상 스매싱. 야, 보내버리네 그냥. 아유, 씨. <laughs> 아, 힘들어. 서브. 와! <laughs> 자, 매치 포인트. 자, 십 대 육. <clears throat> 자, 서브. <laughs> 자, 십 대 팔. 리시브. 아, 안 돼. 하나만 먹자. 십 대 구, 매치 포인트. <laughs> 아니, 동근이 지금 일부러 지금 끝내려고 그냥 그러면 안 되지. 알았어. 고생했어. 촬영에 임하겠습니다. 촬영에 임하겠습니다. 끝.